곁에 두면 망하게 하는 사람 당장 손절하고 뒤도 돌아보지 마라. 첫 번째, 집안에 문제가 반복되는 진짜 이유. 집안이 조금 잠잠해지나 싶으면 다시 문제가 생깁니다. 돈이 새고 말이 꼬이고 가족 간의 사소한 일로 다툼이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운이 나쁘다고 말하지만 불교에서는 먼저 곁에 있는 사람을 보라고 합니다. 집안의 기운은 공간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흐르기 때문입니다. 밝은 사람 하나가 들어오면 분위기가 살아나지만 어떤 사람이 있으면 이유 없이 공기가 무거워집니다. 문제는 사건이 아니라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외면하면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됩니다. 집안을 지키는 첫걸음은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인연을 바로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집안을 흐리게 하는 사람의 공통된 모습. 집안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은 처음부터 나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착하고 말이 부드럽고 도움을 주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함께 있으면 불평이 늘고 남 탓이 습관이 되고 좋은 일에도 불안한 말을 얹습니다. 남의 불행을 은근히 즐기고 갈등을 만들고는 책임을 피합니다. 이런 에너지는 천천히 집안 전체로 퍼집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업이 옮겨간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이 가진 부정적인 흐름이 가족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반복되는 문제 뒤에는 늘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불교가 말하는 끊어야 할 인연. 불교는 모든 인연을 붙잡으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머물러야 할 인연은 복이 되고 끊어야 할 인연은 업이 됩니다. 오래 알았다는 이유, 정이 들었다는 이유로 악연을 붙잡으면 그 피해는 나 혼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배우자와 자녀, 가족 모두에게 번집니다. 참는 것은 미덕처럼 보이지만 악연을 참는 것은 수행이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부처님은 나쁜 친구를 가까이 하는 것을 독을 먹는 것에 비유하셨습니다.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결국 해가 됩니다. 지혜는 분별에서 시작됩니다.